여러분, 그런데 야베스는 놀랍게도요, 이 자신이 처한 현실의 고통에 절망하지 않았어요. 사람들이 자기를 바라보는 그 시선, 조롱, 손가락질에 자기를 방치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는 자기의 운명을 바꾸기로 선택을 해요. 자기의 이름을 바꾼 게 아니라 그는 하나님께 기도하기 시작해요. 여러분, 사람들이 정해진 운명, 사람들이 나를 바라보는 평가, 사람들이 나를 향한 기대를 그들이, 그가 붙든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기대하시는가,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평가하시는가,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운명을 주셨는가를 바라보는 것. 여러분, 그게 기도입니다. 기도는요, 여러분 지금 현실의 상황 속에 다른 사람들을 보고 그들의 기대를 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향해 뭘 기대하시는가를 바라보면서 그 기대를 선포하면 여러분, 그게 기도가 되는 것이에요. 야베스는 그래서요, 하나님에 대한 바른 인식을 가졌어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하나님에 대한 분명한 믿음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선하시다. 하나님은 온전하신 분이시다. 하나님 반드시 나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나의 아버지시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 기도가 야베스의 기도를 가능케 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분명한 믿음을 근거해서 그는 하나님께 기도하기 시작했고 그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축복을 허락받았어요. 그래서 그의 인생과 운명이 바뀌는 귀하고 존귀한 자가 된 줄로 믿습니다. 당대 형제들보다 존귀한 자가 됐을 뿐만 아니라 수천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수천만 명의 그리스도인들에게 굉장한 영향력을 주고 그의 인생을 통해, 그의 기도를 통해 모두가 배우기를 원하는 정말 그야말로 존귀하고 영예롭고 훌륭한 사람이 된 것이 바로 야베스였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저는 이 말씀을 통해 여러분 이 말씀을 여러분의 것으로 삼으심으로 여러분의 그 어떤 과거든지 그 과거가 얼마나 수치스럽고 고통스럽고 여러분 실패하고 아픈 것이든지 그것이 여러분 축복으로 바뀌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출산의 산통은요, 산통 그 자체로 끝나지 않습니다. 반드시 그 뒤에는 생명이라고 하는 기쁨이 주어지는 거예요. 여러분의 과거의 어떤 고통과 아픔은 그것으로 끝나지 않고 하나님은 새로운 생명의 역사와 소망과 미래를 그려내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옆에 있는 분과 이렇게 인사합시다. 믿음으로 고백하면서 우리의 믿음의 지경이 넓어지기를 바랍니다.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 야베스의 기도가 기대가 되시죠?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야베스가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어 이르되 주께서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 나의 지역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로 환난을 벗어나 내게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하나님이 그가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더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기도를 드리게 되기를 축원합니다.